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맛집은 경북 경주시 강동면에 있는 부산밀면 경주 가마솥 곰탕이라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밑반찬이랑 곰탕, 양념장 모든 음식을 직접 만드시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메뉴는 소머리 곰탕이랑 소수육, 물밀면, 비빔밀면, 만두. 뭐 메뉴는 그냥 간단하고 다 맛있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또 택배로도 곰탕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시니 한번 시켜 드시는 것도 후회 없는 선택일 것 같습니다. 뭐 오, 다섯 팩 무료, 다섯 팩 정도 주문하시면 뭐 무료 배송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어, 주문해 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제가 먹고 있을 때도 동네 주민분들이 뭐 저녁으로 팩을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이미 동네에서는 맛집으로 인정받은 것 같습니다. 뭐 국, 어, 수육도 맛있고, 음, 제가 뭐 국물을 한 입 먼저 받아서 떠, 떠 먹어봤을 때, 아, 이거 양념장 안 넣고 먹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간이 잘 돼 있었고, 반찬들도 다 직접, 직접 담그시는 만큼, 음, 맛있더라고요. 뭐 콩이라든지 이런 메뉴들을 전부 다 국산으로 사용하시더라고요. 이게 사장님이 계시고 또 사장님 어머니께서 계시는데 되게 요리에 대한 그 애정이 남다르시고 뭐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꼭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음, 그냥 정말 맛있습니다. 이 기, 경상도에서도, 제가 경상도에 사는데 경상도에서도, 경상도에서도 뭐 국밥을 많이 먹고 곰탕을 많이 먹고 하는데, 여기는 뭐 경주에서 부산 밀면이라는 이름을 걸고 하는 만큼 뭐 국밥 정말 맛있습니다. 안에 당면도 들어가 있고, 음, 당면 먼저 드시고 밥 말아서 드셔도 되고, 그냥 밥이랑 같이 떠먹어서 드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거 양념장 같은 경우에도 직접 만드시는데 이게 양념이 그렇게 막 짠, 짜지도 않고 막 달지도 않고 딱 국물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 고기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국산이라서 막 야들야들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주에 여행을 오시면 저는 음, 부산 밀면, 경주 가마솥 곰탕 꼭 추천드립니다.